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 인스트럭터 김민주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필드에서 아이언이 안 맞는다 하실 때 필드에서 바로 적용해 보실 수 있는 팁 알려드릴 텐데요. 먼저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요, 그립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필드에서 혹시 내 그립이 헐렁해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은데요. 어떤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냐면요, 이렇게 왼손가락이 있었을 때 이 세 손가락, 새끼손가락부터 가운데 손가락까지 이렇게 세 손가락을 먼저 그립에 이렇게 걸어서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손바닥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 손바닥이 굉장히 잘 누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요, 헤드가 하나도 팔에 힘이 안 들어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세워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바닥 아랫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손목이 꺾이는 느낌을 느껴보시고요. 이렇게 코킹을 하게 되면 팔에 힘이 굉장히 많이 빠지겠죠. 내 왼쪽 손바닥을 눌러서 백스윙을 아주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이제 팔에 좀 힘이 빠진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건데요. 다운스윙을 하실 때는 배꼽을 빠르게 돌리셔야 돼요. 대부분이 백스윙을 하셔서 세게 치기 위해서 팔을 빠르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렇게 팔을 빠르게 내려오게 되면 제 오른쪽 손목을 보면 손목이 다 풀어지게 되겠죠. 그래서 정확하고 아주 깔끔한 임팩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는 힙을 빠르게, 내 손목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그냥 손에 힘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힙이 빠르게 내려오면, 지금 제 손목을 보시면 손목이 아직까지 임팩트 시에도 굉장히 꺾임이 유지되어 있고, 그리고 샤프트는 왼쪽 허벅지 쪽으로 기울어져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임팩트를 하셔야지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가 딜로프트가 되면서 아주 정확하게 임팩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. 다들 연습을 하실 때 두 가지 포인트, 백스윙을 할 때 손 아랫부분을, 왼손 아랫부분을 눌러서 팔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배꼽이 빠르게 회전, 다시 누른 상태에서 배꼽이 빠르게 회전한다라는 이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해보시면요, 훨씬 더 아주 깔끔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요. 필드에서 지금 바로 적용해보세요.